지난번에 투자론 그 포트폴리오 했었죠. 어렵진 않죠. 투자론은 이제 되게 재밌어요. 이제 문제 푸는 것도 재밌는데 이제 맞춰야 되는 게 이제 목적이지만은, 근데 투자론은 후반부가 더 많이 나오고 조금씩 유형이 좀 바뀌고 있긴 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 그 화폐 시장 가치는 이제 준비 많이 하고 계시죠. 이제 공식도 이제 암기하시고, 화폐 시장 가치는 뭐 자주 푸는 수밖에 없어요. 이제 그 개념들을 중심으로 계산하고 이제 그 공식 이렇게 여러 가지 형태로 출제되기 때문에 어느 하나도 놓칠 수가 없고, 중개사 시험의 성질에 맞춰서 난이도 조정을 잘 해줍니다. 그러니까 놓치긴 좀 아까운 파트가 화폐 시장 가치고, 기본적으로 종류는 다 알고 계셔야 되죠. 현재 가치 계수 종류 몇 개 있어요? 현재 가치 계수가 3개 있죠. 일시불 현가, 연금현가. 요건 어차피 현재 가치란 말이 붙어있기 때문에 구별은 어렵지 않고, 그 유명한 이제 그 저당상수를 이제 집어넣어야 되고, 미래가치 계수도 일시불 내가, 연금 내가에다가 이제 감채인 계수 이렇게 하고, 그 역수관계를 물어보죠. 역수관계에서는 어떻게 한다? 일시불과 일시불이 역수고 나머지는 그 안에서 역수다. 근데 이게 시험 형식이 예를 들어서 이제 일시불의 내가 계수와 일시불의 현가 계수는 역수관계에 있다. 그 맞는 말이잖아요. 틀리게 낼 때는 연금의 내가 계수와 저당상수는 역수관계다. 그럼 틀린 거잖아요. 근데 그 역수관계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려면 어떻게 한다고요? 곱해봐야 되죠. 곱해보면 뭐가 나와야 돼? 1이 나와야 되지. 근데 우리 지난번에 평가사 시험에 나눠드린 것처럼 예를 들어서 연금의 현가계수와 연금의 그 저당상수를 곱하면은 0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출제를 하죠. 0이 아니라 뭐다? 1. 이렇게 이제 해서 역수관계를 잡으시고, 역수관계를 알아야지 이제 문제 풀 때 그 공식에 활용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요거는 뭐 기본적인 내용이니까 알고 계신다 보고, 이제 개념하고 이제 계산인데 둘 다 이제 골고루 출제를 합니다. 그 개념은 이제 각각 교재마다 동그라미 1번이 다 체크가 돼 있겠죠. 그러면은 그 일시불의 그 내가계수가 먼저 설명됐는데, 그 용어들에 대한 그 명칭을 그대로 개념으로 적용시켜야 돼요. 이거 틀리면은 진짜 속상한 문제인데, 그 일시불의 내가계수는 일시불이라는 것은 동일한 금액이 한 번만 고려되는 거죠. 그래서 현재 1원이라는 것이 나오잖아요. 1원이 이제 금액이 하나죠.
하나를 이제 N년 후, 후니까 뭐다? 미래. 그러니까 앞에 금액이 하나니까 일시불이고 후니까 미래니까 조합 맞춰서 일시불에 뭐다? 내가계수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시불에 이제 뭐 많이 해봐서 그 미래 가치를 이제 구하는 게 일시불의 내가계수의 목적이니까 일시불의 미래 가치를 구하려면은 일시불이 있어야 되죠. 여기다 곱하기 뭐 하면 돼? 일시불의 내가계수를 이제 곱하면 되죠. 어차피 이제 이 명칭의 목적에 나오잖아요. 일시불이 주어진 다음에 미래 가치를 구하기 위한 이제 자본하는 계수의 줄임말이 일시불의 내가계수죠. 그럼 결국 일시불의 이제 미래 가치를 구하려면 두 개가 필요해요. 일시불이 필요하고 요 계수가 필요한데, 그래서 일시불이 있는 것이고 이 계수가 이제 주어진 다음에 그럼 일시불의 그 미래 가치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일시 미래가 그 내가 계수는 일시불의 미래 가치를 구하기 위한 어떤 자본하는 계수의 이제 줄임말이 일시불의 내가 계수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때 이제 이자율하고 기간을 주어져서 이제 공식이 나오죠. 공식이 1 플러스 R의 N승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요 공식을 활용하는 스타일은 이제 계산 문제도 물어보지만은 2년 전에 뭐가 나왔어요? 요 R이 이자율이잖아. 이자율이 상승하면은 일시불의 내가계수는 증가한다 이렇게 나왔죠. 맞는 말 같은 말. <laughs> 맞는 말이죠. 그죠? 이렇게 <laughs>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해놓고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laughs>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뭐 지금부터 이제 이거를 공식을 이제 특히 최근에는 뭘 물어봐요? 이 공식 자체를 물어보죠. 그 작년에는 공식 자체를 물어봤잖아. 그래서 이제 현실적으로 <laughs> 잘 보시고 밑에 예제는 이제 많이 풀어봤으니까 공식을 활용할 수 있는 걸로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연금의 그 내가계수는 동그라미 1번 나온 것처럼 매기가 이제 1원이 있죠. 1원이 지금 명칭상 보신 것처럼 느낌이 하나야 여러 개야. 여러 개란 말이 느낌이 오잖아요. 매란 말이 그 반복한다는 논리죠. 그래서 매년, 매월, 또는 매기 이렇게 표현합니다. 매란 말이 그 기간별로 이제 반복한다는 논리가 생기게 되는데, 그러니까 1원이 반복되는 거니까 뭐다? 연금이지. 동일한 금액. 그리고 계속 적립했죠. 적립한 후, 적립 후, 후니까 뭐야? 미래지, 미래. 그 단어 가지고 구별하시라 그랬어요. 개념 물어볼 때. 그럼 앞에 1원이 반복되니까 연금 나왔고 후가 나왔으니까 미래가 나왔죠. 그럼 조합 맞춰보면은 연금의 내가계수가 되고 이게 작년에 계산 문제로 떴죠. 그래서 연금의 내가를 하려면은 그 연금액이 나와야 되죠.
연금의. 그럼 얘는 이제 뭘 구하는 게 목적이다? 명칭 그대로 그 연금의 미래 가치를 구하기 위한 것이 목적이죠. 그럼 요거를 구하려면 연금액이 주어졌는데 요걸 구하기 위한 자본하는 계수가 필요하지. 곱하기 그래서 연금의 내가계수를 이렇게 하는 게 되는 거죠. 이자율 주어지고 기간이 주어져야 되는데 연금의 내가계수는 공식이 R 분의 1 플러스 R의 N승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연금의 내가계수가 우리가 계산 문제를 했을 때 그 유명한 그 15회 때 연금의 내가계수를 이용한 계산 문제가 나왔지. 이게 그때 어떻게 했냐면 이를 테면 이거죠. 그 매년 예를 들어서 매년 100만 원씩 20년 동안 매년 적립했을 때 20년 후에 금액이 얼마냐 이게 물어본 거죠. 그렇죠? 그럼 어떻게 계산해야 돼? 매년 100만 원씩이니까 100만 원 있죠? 100만 원이 반복되는 거니까 연금액이지. 나왔고 그 20년 후에 얼마냐 그 금액을 물어봤었어요. 20년 후에 금액이고 이자율은 10%였었어. 이자율 10%였을 때 20년 금액이 얼마냐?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곱하기 이자율 10%니까 얼마 해야 돼? 0.1, 1 플러스 0.1의 몇 승? 20승 마이너스 1. 이렇게 이 공식을 이용해서 풀었어야 돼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다가 1.1의 20승이잖아. 1.1을 몇 번 두들겨야 돼? 20번 두들겨야 돼. 20번 두들기다 무슨 문제 생겨요? 본인이 두들기다가 몇 번 두들기는지 까먹어요. 그래서 이게 그 당시 15회 때 A형이 B형이 잘 모르겠는데 그 마지막 40번 문제 이 문제가 나왔었는데 이 금액이 이제 뭐죠? 뭐라 말하고 막 나왔을 거 아니야, 금액이. 그럼 이거를 어떻게 계산했어야 돼? 찍어야 돼요? 아니지. 출제인 양심 있다 그랬죠? 그러니까 뭐 해야 돼? 단 1.1의 20승은 얼마다라고 숫자가 주어진 거지. 그럼 1.1 20승이 숫자가 주어진 여기다가 집어넣고 빼기 1 한 다음에 0.1로 나눈 거를 그냥 100만 원 곱하면 됐던 겁니다. 오케이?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온 거죠. 15회 때 이제 이렇게 해놓고 20년은 너무 심하다. 그래서 기간을 좀 짧게 주어진 것이 밑에 그 유명한 기출문제지. 이게 24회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10년 후에 나왔는데 매년 말 거기 보신 것처럼 3천만 원씩 적금에 가입했다. 이거 몇 년치 주어졌어? 3년. 그러면 이거를 객관식 지문 나올 때는 화폐 시장가치 중에 뭐를 활용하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아, 같은 금액 반복됐으니까 연금이고, 그리고 이제 미래 3년 후니까 미래, 그러니까 연금의 내가계수를 활용하는구나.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돼? 지금 3천만 원이지.
3천만 원 곱하기 이자율이 10%지. 0.1에 1 플러스 0.1의 몇 승? 3승 마이너스 1. 그럼 1.1의 3승은 두들길 수 있어. 이거는 주어지지 않았죠. 1.1의 3승 정도는 충분히 시간내 할 수 있다. 20승은 힘들지만은 1.1 곱하기 1.1 곱하기 1.1 세 번. 이거는 몇 번 돌리지 까먹는다는 게 있을 수 없는 것 같아. 1.331이 나와요. 1.331을 빼기 1 하면 0.331이 나오죠. 그거다 0.1로 나오면 3.31이 나와. 그 3.31이 그 연금의 내가계수가 돼요. 3.31에다 3천만 원 곱하면은 9,930만 원이 보기에 있었던 거죠. 요 정도는 할 수 있겠지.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첫 번째 예를 든 게 15회 때 그 유명한 역사적인 문제였었고, 이게 제 기억은 아마 24회 때인가 그럴 거예요. 그 10년 후에 나왔죠. 그리고 거의 10년 가까이 때 작년에 또 나왔지. 또 나왔는데 형식이 좀 바뀌었지. 그래서 우리가 전에 풀어봤던 것처럼 91페이지 한번 보세요. <clears throat> 91페이지 이제 6번이 이제 작년에 기출문제잖아요. 금액이 똑같아. 이제 일정한 이제 텀을 두면서 이제 문제는 이제 반복이 되는 겁니다. 거의 이제 한 24회 때 나오고 있으니까 거의 한 8년, 7년 후에 나온 건데 똑같아요. 이게 실수를 유발시킨 거죠. 매월 말 50만 원씩 5년 동안 적립한 후. 그러니까 벌써 연금 개념이야, 연금 개념이야. 연금이죠. 같은 반복된 연금 개념이고 5년 후니까 내가야, 현가야. 내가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50만 원이 반복되는구나. 그대로 활용하는 거야. 50만 원 곱하기 그 이자율이 주어졌겠지. 이자율이 몇 프로 주어졌어? 연 3% 주어졌죠. 기간은 이제 5년 후잖아. 그럼 여기 R이니까 R에다가 0.03 집어넣고 1 플러스 0.03 하고 몇 년? 5년 마이너스 1. 이렇게 이제 우리가 그동안의 기출문제집을 통해서 나왔던 걸 이렇게 연습하고 가셨을 거 아니야. 특히 아까 24회 때인가 나왔던 앞에 그 예제를 푸시고 가셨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공식을 암기해놓고 해봤더니 보기 1번에 있는 거야. 그치? 보기 1번에 있어가지고 야, 이게 이렇게 쉬운 문제구나. 야, 점점 점점 문제가 쉬워지고 있네. 그래서 그 기쁜 마음으로 이제 1번을 막혔는데 나중에 보니까 답이 틀렸지. 그러니까 이제 출제원이 너무 간단하니까 함정을 하나 만들었죠. 이거는 그거 주의하셔야 돼. 이 이자율하고 기간은 연으로 주어졌는데 이 금액은 월로 주어졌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월로 계산하라 그랬으니까 이걸 전부 다 월로 이제 환산해야 되죠. 그리고 12로 이제 나누고 곱하기 12 이런 요 공식이 있는 거를 이제 찾으시면 되는 거지. 그게 바로 2번에 있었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실수를 유발하는 내용이 이제 전부다라고 하시면 돼. 이게 요즘에 이제 문제 공식을 그대로 물어보는 게 트렌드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연금의 내가계수 공식을 활용하는 게 작년에 떴죠. 올해 나오겠어요?
우리 안 나오겠지. 그럼 다른 걸 연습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어차피 문제는 이제 순환식으로 이렇게 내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현재 가치 쪽에서 이제 주목하셔야 되는 배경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요것이 이제 그 연금의 내가계수고, 그리고 이제 미래 가치 중에 또 유명한 감채인 계수 있죠. 적금 드는 분들이 특히 매우 계획적으로 적금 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감채인 계수는 개념을 하다 보면 표현이 드러난다 그랬어요. 이거는 어떤 목적, 어떤 이제 목적 금액을 달성하기 위한 적립액을 계산하는 게 감채인 계수예요. 그래서 미래 특정 시점을 명시해 주죠. 이거를 이제 그냥 개념 쓸 때는 N년 후 이렇게 하죠. 또는 이제 사례를 드러낼 때는 뭐 5년 후, 10년 후 이렇게 해요. 미래 특정 시점에 목표액을 정해놓잖아. 그럼 목표액을 만들기 위해서, 달성하기 위해서 그 목표액을 표현해놓고 미래 목표를 표현해놓고 뭐뭐 하기 위해서 나오면 눈 딱 감고 뭘로 잡아라? 감추인 잡아야 돼. 그럼 미래 그 필요한 특정 시점에 그 목표액이라는 거를 그 당시 필요할 때 한꺼번에 마련하기 어려우니까 그 금액을 마련하기 위한 매기가 뭐다? 적립액을 계산하는 게 감채인계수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그림 안 그리고 이제 판단해 볼게요. 이제는 연습을 해야 돼. 지문이 이렇게 나오면 이게 요거구나라는 거를 계속 감이 느껴야 돼. 우리가 암기로 모든 걸 해결할 수는 없다 그랬죠. 6과목을 어떻게 다 암기해? 공법만 하더라도 책이 이따만큼 두꺼운데 공법으로 우리가 이제 암기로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감으로 할 수 있는 것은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학개론이 그러면 제일 좋죠. 학개론은 뭐 예를 들어서 수용급은 암기할 게 하나도 없잖아. 우하향 우상향 그래프만 그려놓고 그 자극 준 것은 움직이기만 하면은 답을 맞추는 거죠. 움직이면 되는 것이지 뭘 그거 암기할 게 뭐가 있어. 그래서 막 줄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구나라는 원리죠.